안녕하세요, 빅머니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요, 구월 삼십일 예, 오늘장 특징 테마 종목 알아보는 영상입니다. 어, 전일 좀 미증시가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는데, 음, 우리나라 증시도 역시나 좀 하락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예, 영 점 삼구, 예, 코스닥의 경우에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했고요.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, 어, 시장 일단 양봉으로 마감했다라는 거 하나 정도만 좀, 어, 좋게 보이는 점이고, 예, 나머지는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. 계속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, 특히 이제 구월달 월봉으로 일단, 음, 시장을 좀 보시면, 어, 긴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좀 했죠. 그래서, 음, 지금 삼월 달에도 한번 크게 좀 밀렸었고, 또 유월 달, 그리고 또 구월 달, 이런 식으로 좀, 예, 세 번의 큰 하락이, 예, 있었던 것 같은데, 시장에서 일단은, 예, 요 지금 큰 하락폭만큼 거의 빠졌어요. 예, 한번, 음, 거의 이십 퍼센트, 예, 지금 종, 고점 대비 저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, 여기서도 고점 대비 저점에서 이십 퍼센트, 그리고 여기도 고점 대비 저점 하면은 이십 퍼센트는 조금 안 되긴 하는데, 예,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좀 지수가 세 번 정도 빠졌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제는 좀, 예, 구월 달 지나고 시월 달, 십일월 달 정도는 한 번 더, 예, 좀 반등하고, 또 십일월 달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십이월 달까지는 어떻게 될지 또 모르겠어요. 한 번 더 시장이 밀린다라고 했었을 때는, 예, 저는 육백 포인트까지는 열어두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. 예, 시월 달, 십일월 달은 좀 어느 정도 지지하고 반등을 하더라도 또 십이월 달에 하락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올해 육백 포인트까지는, 음, 열어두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다가올 시월 달, 예, 준비를 좀 잘 해서, 어, 구월 달에 봤던, 예, 힘들었던 분들은 좀, 어, 예, 만회를 좀 어느 정도 해야 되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. 오늘, 예, 수급적인 면을 좀 보시더라도, 어, 외국인들이 좀 매수가 좀 들어왔어요. 예, 외국인들이 좀 매수가 좀 들어왔는데, 여전히 이제 상방으로 올려치는 매수보다는, 어, 하락했을 때 이 하락에 대한 물량만 좀 받아주는 수준으로 좀 봤거든요. 개인들이 매도하고, 뭐 밑에 있는 물량을 좀 받아주는, 예, 그런 역할을 좀 하긴 했는데, 어, 요게 이제 뭐 다시 한번, 예, 시장을 돌릴지 시월 달에 외국인들이, 음, 그건 좀, 예, 아니라고 좀 봅니다. 아직 환율적인 문제도 좀 있고요. 어, 오늘 좀 조금 밀렸어요. 그래서, 어, 천사백삼십 원으로 마감했는데 아직도 환율은 높은 편입니다. 음. 그래서, 어, 일단 대형주, 만약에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했었을 때, 예, 대형주 위주의 그 포트를 좀 운영할 가능성이 높아서, 어, 일반적인, 예, 개별 종목들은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나마 이제 십일월 달에, 어, 이슈들이 좀 있는 뭐 네옴시티라든지 뭐 원전, 예, 수주조건으로 인해서 테마 이벤트들은 좀 있거든요. 예, 그런 부분만 일단, 어, 예, 좀 테마장이 한번 불어서, 어, 매매가 좀 그나마 좀 자, 잘 됐으면, 예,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서 오늘 움직인 종목도 한번 좀 보시면요. 음, 예, 바이오젠 치매 임상 삼 상, 예, 요거 관련해서 이제 엔젠바이오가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, 어, 거래 대금을 보시면 상한가를 들어갔지만, 음, 삼십칠억 정도의 굉장히 좀 적은 금액이에요. 그래서 예, 저는 이제 이렇게 좀 적은 금액으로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은, 예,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진 않거든요. 뭐 추가적으로 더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젠큐릭스 그리고 메디프론, 예, 메디프론이 그나마 좀 거래 대금이 백사십억 정도 나왔지만 시총이, 예, 엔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천억이고요. 젠큐릭스는 사백억, 그리고 메디프론은, 예, 육백억, 예, 이 정도 수준이에요. 예, 거래 대금도 뭐 그렇게 많지 않지만 시총도 낮은 회사라서 그렇게 썩 좋은 테마라고 저는 보진 않거든요. 예, 이런 종목들은 좀 매매하기도 어렵고, 어, 그 추-, 테마의 연속성을 갖기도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, 예, 좀 관심을 좀 안 둘 예정이고, 음, 민영화 관련주 해서, 예, 와이티엔이 오늘 좀 급등을 했죠. 어, 급등 이후에, 예, 반등이 나왔고, 예, 기술적 분석상으로 이제 기술적 반등, 음, 나올 만한 구간에서 좀 나왔고, 거래 대금도 좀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단타로는 오늘 좀 노려볼 만한 자리이기도 했는데, 원체 이쪽 테마를 제가 썩 좋아하진 않았어요. 와이티엔이라는 종목을, 어, 이렇게 썩 좋게 보는 종목이 아니라서 매매 관점으로 좀 보진 않았거든요. 일단 분봉상으로 한번 좀 들어가서 보면은, 어, 일단 빠질 때도 좀 무섭게 빠지기도 빠지고요. 어, 호가의 물량도, 음, 제가 봤었을 때는 그렇게, 예, 호가가 빵빵하게 움직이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, 음, 아침에 슈팅 나오고 나서는, 예, 이 슈팅 나오고 나서 한번 눌림목 자리 정도만 노릴 수 있었는데, 예, 뭐 제가 이제 좋게 보지 않으면은 굳이 뭐 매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이 종목을 일단 좀 보내줬고요. 한국경제티비, 예, 아이엠비씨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다 움직임이, 어, 거래 대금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시장에 가는 게 없으니까 이쪽으로 좀 자금이 좀 몰린 것 같아요. 어, 그나마 한국경제티비는 뭐, 예, 거의 매매 관점은 아니었고 아이엠비씨랑, 예, 와이티엔 정도였는데, 예, 거래 대금은 많이 나왔지만, 음, 매매하기는 쉬운 종목은 아니다. 예, 앞으로도 아마 계속, 예, 관심을 그렇게 썩 둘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거래 대금 많이 터지긴 했는데 테마 자체가 민영화라는 것도 좀 애매하고, 어, 또 그 호가 단위 움직임도 너무 빨라서, 예, 그렇게 썩 좋게 보진 않습니다. 음, 그리고 오늘 대마 관련주도 움직임 나왔었는데, 예, 오성첨단 소재, 어, 원래 대장주가 화일약품이었거든요. 이 마리화나 쪽은.
이쪽이 좀 대장이었는데 화일약품은 오히려 좀 오늘 움직임이 없었고, 오성첨단 소재, 예, 요게 일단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. 뭐 거래대금도 이제 사백이십억 정도 나와줬고, 어, 예, 아, 근데 차트만 봐서는, 음, 이건 뭐 매매할, 예, 종목은 아니고, 메디콕스도 역시, 예, 마리화나 관련주긴 한데, 음, 백이십억 정도, 예, 시세가 좀 나왔고, 어, 일단 거래 대금은 예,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이 계속 이어질지, 마리화나 관련주가 일단은, 어, 미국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중간선거 이전에, 예, 이 마리화나 뭐 합법화 이거를 좀 법안으로 넘길지 그걸 봐야 돼서, 음, 뭐 그쪽으로 대장으로 봤었을 때는, 예, 화일약품 이쪽을 좀 봤는데, 어, 글쎄요. 예, 다른 종목들이 좀 올라와서 뭐 에머리치, 예, 이런 종목도 전, 예, 이런 종목도 거의 본 적이 없어가지고, 어, 좀 관련주로 올라왔다라고 해서 좀 체크를 했는데, 예, 다 관심이 없는 종목이에요. 예, 그래서, 어, 아예 간다고 했었을 때는, 음, 화일약품 같은 종목이 좀 올라왔을 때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다 테마주들이 매매할 종목은 없었고, 어, 계속 요즘에는 하루하루 그냥 한 종목 정도만 데이 트레이딩으로 노리거든요. 그래서, 어, 오늘은 이제 카나리오 바이오를 좀 들어갔었거든요. 음, 카나리오 바이오 들어갔었는데 아침에 이제 반등했었을 때, 예, 들어가서 짧게 좀 먹고 나온 종목인데, 어, 예, 좀 거래 대금도 좀 많이 터졌었고요. 평소 이제 거래 대금 많이 터졌고, 예, 이렇게 좀 상한가 들어간 자리 있죠? 예, 상한가 들어간 자리를 이렇게 좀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, 어, 요 안에서 이제 한 번 정도 슈팅을 좀 기대했고, 오늘, 어, 시장이 좀, 예, 전반적으로 최근에 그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, 어, 먹어도 이제 뭐 삼 퍼센트대? 예, 이 정도 수익이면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챙기는 수준으로 좀 매매를 하고 있는데, 오늘 딱 한 삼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좀 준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뭐 욕심내지 말고 이제 챙기라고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, 음, 일단 요 자리를 한번 좀 돌파 나오는지, 이 저항대 앞에 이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, 어, 여기서 좀 매물 소화를 가지고, 예, 매물 소화를 거치면은, 어, 한번 또 슈팅을 나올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. 어, 그래서 요 종목을 한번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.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. 예, 끼가 있는 종목인데, 어, 일단 요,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, 예전에 이게 현대사료였거든요. 현대사료였는데, 음, 뭐 이런 슈팅을 좀 바라는 건 아니지만, 뭐 어느 정도 시장 대비해서는 좀 괜찮은 수익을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, 일단 최근에 좀 거래대금 많이 터졌을 때, 예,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타 치실 때 이런 종목들은 일단 시총도 낮을 뿐만 아니라 거래대금도 뭐 많이 나오진 않아서, 예, 이런 종목들은 좀 매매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거래대금 어느 정도 터진 종목 안에서 단타를 치시는 게, 예, 좋지 않을까, 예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뭐 월요일날 휴장이기 때문에, 예, 좀 며칠 동안은, 음, 저도, 어, 차트나 이런 거 좀 천천히 보고, 어, 또 교육 영상도 만들면서, 어, 좀 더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 준비해서, 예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도 계속 꾸준하게 좀 시장에 관련돼서, 예, 도움될 만한 내용이 있으면은 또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휴일 좀 잘 보내시고요. 예, 저는, 음, 또, 어, 월요일, 아, 화요일 날 좀 뵙도록 하고, 뭐 주말 동안에, 예, 또 괜찮은 내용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